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문장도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제가 이 내용을 먼저 읽어드릴게요. 375쪽에 있는 내용입니다. 일단 계획하는 습관을 버리세요. 생산성 관리가 안 되는 분들의 계획은 대부분 실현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출근하고 세운 계획이 퇴근 전에는 완전히 달라져 고통받고 계실 테니까요. 우선은 그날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만 생각하고 그 일에만 집중해 보세요. 다음 순간의 일은 자연스럽게 파생됩니다. 이때 시작점과 끝점을 기록하면 되는데요. 사용 틀은 무엇이든 상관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생산성 관리장을 읽고 계신 분들이면 가장 초입에서 만나게 될 문장일 텐데요. 제가 카카오톡으로 시작점과 끝점을 기록하기로 결심한 계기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첫 번째 회사, 두 번째 회사를 너무 자기 자신을 갈아놓고 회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제가 몸과 마음의 병을 좀 크게 얻어가지고 제가 1년 동안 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했거든요. 제가 공황장애랑 우울증을 좀 심하게 앓아가지고요. 근데 그게 왜 생겼냐면 엄청 바쁘게 살다가 갑자기 하루 24시간을 제가 자유롭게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니까 그 24시간의 자유가 일상이 저한테는 지옥처럼 느껴지더라고요. 그때 제가 깨달았어요. 저는 회사를 다닐 때 제가 굉장히 하루를 잘 계획하고 계획한 일들을 잘 끝마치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게 아니었었던 거예요. 저는 하루를 계획해서 산 것이 아니라 밀려 들어오는 일들을 순서대로 잘 처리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시키는 일을 잘 처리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죠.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다가 갑자기 24시간이라는 자유가 주어지니까 그 시간을 제가 어떻게 계획하고 어떻게 채워 살아야 되는지 아예 길을 잃어버린 게 제가 병이 난 원인이었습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정말 한 일주일은 좋았어요. 네, 남들 일할 때 한산한 핫플을 다니면서 아, 이게 정말 퇴사자의 삶이지. 이런 여유를 만끽하기도 하고요. 영화를 아침에 보고 집에 와서도 와, 시간이 이렇게 남았네. 이런 기분에 취하기도 하고요. 처음에 한 일주일은 정말 좋았습니다. 밤늦게까지 친구들이랑 술 먹고 들어와도 늦게까지 잠을 잘 수 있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그랬는데 지금 제가 얘기했던 이 단편적인 행동들을 제외하고는 잠자는 시간을 제외한 24시간을 구성하는 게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 삶이 조금씩 불만족스러워지기 시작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할 게 없는 게 너무 짜증이 나고, 그렇다고 밤늦게 자서 다음날 아침 해가 중천에 떴을 때 일어나면 남들 다 일하고 있는 이 시간에 나 혼자 이 시간에 일어나는 게 너무 짜증스럽고, 집에 있으면 집에 있어서 짜증이 나고 밖에 나가면 밖에 나가서 짜증이 나고 이렇게 사소한 모든 일상이 전부 다 짜증스럽고 불만으로 가득 차게 되니까 처음에는 이게 무기력증으로 왔어요. 아무 일도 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침대에 누워가지고 모든 동선이 고개만 까딱하면 그냥 되게 이제 준비를 해놓고 하루 종일 그냥 누워만 있었어요. 네, 고개만 돌리면 바로 컴퓨터 모니터가 나와서 제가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 같은 게 그냥 24시간 동안 계속 틀어져 있는데 딱히 그렇다고 제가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그냥 틀어놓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냥 졸리면 자고. 이런 생활들을 계속 하다가 아, 이게 우울증이랑 공황장애라는 사실을 좀 자각하게 된 게 뭐냐면 저는 의식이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자해를 하고 있거나 이런 것들이 좀 막 심하게 생기면서 이제 부모님이 아, 너 이러다가 죽겠다. 차라리 해외여행 한번 제대로 안 가봤는데 이참에 좀 푹 쉬면서 여행이라도 좀 다녀와라 라고 권유하셔가지고 제가 7개월 동안 세계 일주를 했습니다. 제가 다른 사람들한테는 그때 해외여행했던 경험을 지금은 재미삼아 술자리 안주거리로 사람들에게 얘기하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진짜 죽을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했던 선택지, 네, 도피처였어요. 제가 여행을 가면서 배운 경험에 대해서 공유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하루하루 매일 제 일상을 어떻게 채워야 되는지 그 계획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 보니까 그렇게 공황장애랑 이제 우울증을 얻게 됐는데 해외로 가니까 진짜 처음 낯선 그 생경한 경험 속에서 매일매일 하루하루를 계획을 하지 않으면 그 해외에서 생활이 진짜 전혀 안 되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여행을 완전 럭셔리하게 간 게 아니고 막 24인 도미토리 이런 데 예약해서 자고 이랬거든요. 근데 전부 다 외국인이고 저랑 눈 색깔과 머리 색깔 다르고 사용하는 언어가 다른 사람들 사이에 있다 보니까 그 공간에 있어도 무섭고 밖에 나가도 무서운 거예요. 근데 그 공간에 있는 게 훨씬 더 무서웠어요. 사람들이 분주하게 아침에 자기들이 계획한 곳으로 이동할 때 혼자 덩그러니 그 넓은 공간에 남겨져 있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공포스럽더라고요. 그래서 동선을 짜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뭐 근처에 맛집 같은 것도 구글 맵으로 검색을 해서 점심은 여기서 먹고 저녁은 여기서 먹자. 이런 식으로 일단 아침, 점심, 저녁 그냥 식당 같은 것들을 예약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고 이제 한번 용기를 내서 그런 낯선 공간, 장소들을 이제 배회하기 시작하니까 밥 시간 사이에 내가 다른 관광지나 구경할 만한 곳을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조금씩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밥 시간 사이에 관광지들을 다시 또 동선들을 짜서 하루하루를 정말 빡세게 살기 시작했어요. 또 일하듯이 제가 첫 번째 회사, 두 번째 회사 다녔을 때처럼 아침 7시에 나가서 밤 10시, 11시에 들어오는 정말 빡센 여행 일정을 한 3달 동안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점차 제가 이런 스스로 계획을 하고 시간을 보내는 행동들이 점차 익숙해지니까 이제 어느 순간부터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식당도 예약을 해서 가는 게 아니라 가고 싶은데 아무데나 들어가고 있고, 또 여행지도 제가 막 가고 싶은 관광지를 찍어서 다니는 게 아니라 길 가다가 어? 저거 뭐지? 건물이 좀 특이한데? 저거 유적지인가? 뭐지? 하면서 이제 가서 구글 번역기 같은 거 써가지고 이제 안내판이나 이런 거 읽어보고, 처음에는 되게 큰 관청 같은 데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알고 봤더니 감옥이고, 네, 이런 것들을 막 경험하다 보니까, 아, 내가 이 시간을 내가 스스로 계획해서 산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 거고, 얼마나 필요한 일이라는 건지를 좀 알게 됐어요. 배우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제가 한국으로 귀국해서 한 게 뭐냐면, 아, 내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오늘 동안 뭘 해야 되는지 to-do list를 작성하는 게 오히려 나한테는 굉장히 독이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아침에 하기로 했던 그런 to-do들이요, 실제 실행까지 연결되는 것도 있고 하루에 끝맺음이 되는 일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일들이 저의 경우에는 훨씬 많았어요. 여러분들도 아마 똑같은 상황일 텐데, 저 혼자 그냥 배정된 자리에 앉아가지고 컴퓨터로 그냥 저 혼자만 일하는 게 아니라 그때그때 회의에도 불려나가야 되고 사람들의 협업 요청에 응해야 되고, 그쵸? 매 순간 내 계획 사이를 비집고 들어오는 다른 업무 요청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제가 to-do list를 짠 그 행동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때 기억이 다시 떠오르면서 첫 번째 회사, 두 번째 회사의 악몽이 다시 떠오르면서, 아, 이렇게 하면은 내가 업무 요청하는 사람들이 괜시리 미워지기도 하고 또 내가 계획했던 일들을 다 못 끝냈을 때 스트레스를 받는 것도 너무 두렵고, 그래서 하루를 내가 계획으로 시작하는 것보다 하루 동안 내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우선 필요하겠구나. 이걸 제가 여행을 통해서 배웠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작점과 끝점을 기록하기 시작한 거예요.
저는 하루에 9시간을 어떤 종류의 일과 그 일을 수행하는데 얼마만큼의 물리적 시간이 필요한지도 모르면서 저 스스로를 막 엄청나게 to-do list로 계획을 한다는 착각 속에서 채찍질하고 있었던 건데, 제가 계획하는 습관을 버리고 업무의 시작점과 끝점만 적고 다음날 회고해보거나 아니면 그날 저녁에 잠들기 전에 하루가 어땠는지를 이제 돌아보니까 정말 터무니없이 말도 안 되는 계획들을 짜서 수행하고 있었던 것도 발견한 적도 있고, 또 어떨 때는 하루가 정말 충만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는데, 그럴 때가 대부분 뭐냐면 딱 시간이 촘촘하게 쉬는 시간까지 포함돼서 하루를 되게 뿌듯하게 알차게 보냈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었어요. 일도 내가 생각한 것처럼 잘 흘러갔고 잘 끝났고 사람들의 피드백도 좋았고 이러면은 하루가 너무 보람찬 거예요. 근데 이런 감각들을 제가 그냥 밀려 들어오는 일들을 몰아쳐서 진행할 때 테트리스 하듯이 막 이쪽으로 옮기고 저쪽으로 옮기고 길다란 짝대기 하나 떨어질 때까지 계속 그렇게 복잡하고 되게 번잡스럽게 살 때는 절대 느끼지 못했던 감각인데, 제가 이렇게 그 하루를 구성할 때 어떤 식으로 구성할 수 있을지 나 스스로의 역량을 기준으로 하루하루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니까 그때야 비로소 좀 보이는 게 있는 거죠. 그리고 계획하는 습관, to-do list를 짜는 습관을 버렸을 때 제가 특히나 더 많이 깨달은 인사이트가 뭐였냐면, 저는 이런 식으로 계획을 많이 짰어요. 아마 여러분들도 저 같은 사람이 있으실 텐데, 첫 번째 일을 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런 일이 발생해서 나는 이런 일을 하게 될 거야. 이런 식으로 시뮬레이션을 하는 거죠. 상상을 하는 거예요. 실제 그 일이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이런 일이 발생하리라는 걸 상정하고 다음 플래닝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고, 그 사이를 사실 다른 업무가 채우는 일도 더 많고, 아니면 제가 첫 번째 일을 잡고 이 일이 끝날 때쯤 아, 내가 계획했던 것보다 더 중요하고 급한 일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내가 아직 일어나지 않는 일을 기준으로 계획을 짠 건 실제 실생활에 거의 반영이 안 되더라고요. 오히려 그날 해야 되는 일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하나만 딱 정해서 출근을 하면 그 일이 끝났을 때 자연스럽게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되는지 파생되는 경우가 훨씬 많았어요. 그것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서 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조금씩 알게 된 거죠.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내가 지금 하루를 너무 촘촘히 살려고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to-do list부터 쓰시는 분들이 만약에 계시고, 또 자기가 쓴 그 to-do list 때문에 고통받고 있거나 내 계획대로 되지 않는 일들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거나 타인을 미워하게 된다면 자꾸, 그러니까 왜 이 타이밍에 업무 요청을 이렇게 주지? 왜 퇴근 전에 갑자기 나한테 수정사항을 주지?
이런 생각 때문에 남들이 미워지기까지 하는 그런 분들이 만약에 있으시다면 일단 to-do list를 작성하는 것보다 그날 해야 되는 일 중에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일 잘해야 되는 일 하나만 딱 정해놓고 하루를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시작점과 끝점을 기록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상세 페이지 기획을 해야 된다면 상세 페이지 기획 시작이라고 적고 그 업무가 마쳐지면 상세 페이지 기획 끝 이렇게 적어두는 거예요. 그럼 내가 상세 페이지 기획을 했으니까 디자이너한테 업무 요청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다음 업무는 상세 페이지 제작 요청 시작, 제작 요청 끝 이렇게 적는 거예요. 그렇게 하루를 기록으로 시작해서 기록으로 마치고 이제 카카오톡 대화 내용 내보내기나 아니면 사내 메신저 따로 쓰고 계신 게 있으면 이런 식으로 로우 데이터, 로우 파일을 추출해서 내가 각각 업무 단위마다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도 체크해 보시고 오늘 하루 중에 내가 실제로 계획했고 했던 일 중에서 안 해도 됐던 일도 있었고 혹은 아, 나는 이 일은 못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일까지 해낸 경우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자기 자신의 역량을 배우는 거예요. 스스로가 스스로를 관찰하면서요. 그렇게 했을 때 이제 비로소 내가 회사 안에서 주어진 일들을 재빨리 처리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하루를 구성하고 그 일들을 통해서 배우고 또 내 삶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를 비로소 성찰해낼 수 있게 되거든요. 그 전에는 못했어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제 얘기를 들으면 나도 그러지 않나 싶은 분들이 있을 겁니다. 꼭 점검해 보셔야 돼요. 특히나 여러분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시면 좋은 게 뭐냐면 보통 업무를 하나하나 마무리하고 다음 업무로 전환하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A 업무가 끝나고 B 업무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A 업무를 하다 말고 B 업무를 하다가 또 B 업무가 막히는 구간이 생기면 A 업무로 다시 되돌아가는 형태로 업무를 자주 전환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이게 정말로 안 좋은 건 업무가 잘 마무리되지 않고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 이제 부차적인 문제고 이 정신 건강이 정말 안 좋아져요. 왜냐하면 내가 업무가 하나가 딱 끝나면 나도 모르게 이제 끝났다라는 안도감과 그리고 내가 쉴 틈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다음 업무를 하기 전에 몇 분이라도 내가 한숨 돌렸다가 기지개라도 펴고 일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무의식 중에 이 업무가 막혔다고 저 업무로 전환되고 저 업무가 또 막히면 다른 업무로 전환되는 형태로 하루 종일 그냥 앉은 자리에서 미동도 없이 일하시는 분들은 사실 몰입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하나도 안 쉬고 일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그러면 생산성이 오히려 떨어져요. 쉬지 않고 일하는 게 자랑이 아니에요. 오히려 틈틈이 리프레시하고 다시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잘 만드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하는데도 칼퇴하거든요. 근데 대부분 야근하는 사람들 주변에서 잘 보시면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오늘 야근할 것 같으니까 점심시간에 밥도 대충 편의점에서 한 끼 때우면서, 특히나 밥을 먹고 일하는 것도 아니야. 밥 먹으면서 일하는 사람들. 네, 보통 이런 사람들이 되게 야근해요. 업무를 끝까지 늘어지게 부여잡고 있으면서 업무를 마무리하지 못하고 결국 퇴근 시간을 넘기게 되거든요. 그러지 마시고 특히나 여러분들 그렇게 일하고 계시는 거 습관이 되게 안 좋은 거예요. 점심시간 1시간 온전히 잘 먹고 쉬시고 내가 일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마 보통 회사들이 9시에 출근하면 3시간 뒤인 12시에 점심시간을 주고 10시에 출근하시는 분들은 3시간 뒤인 1시에 점심시간이 제공될 거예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인간의 뇌가 한 번에 집중할 수 있는 게 최대치가 3시간밖에 안 된대요. 그 이상은 내가 아무리 노력한다고 하더라도 집중력을 유지하는 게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침에 출근해서 점심 먹을 때까지 이 3시간을 가장 중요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날 해야 되는 일 중에 가장 잘해야 되는 업무들을 편성하시고요. 식사를 마치고 나서는 내가 3시간 일하면 1시간은 쉬자는 각오로 쉬는 시간을 중간중간에 잘 편성하셔야 돼요. 회사 환경상 눈치가 너무 보이는 환경이라고 생각하신다면 1시간 일하고 20분 쉬는 것도 똑같은 거예요. 3시간 일하고 1시간 쉬는 거랑. 그러니까 정리하면 3시간 일하고 1시간 쉬는 거랑 1시간 일하고 20분 쉬는 거랑 30분 일하고 10분 쉬는 게 사실은 같은 거예요. 내가 30분 단위로 10분씩 쉰다고 생각하면은 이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 시간에는 하루 24시간을 모듈화해서 1시간 단위, 30분 단위로 내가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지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알려드렸었죠. 생산성 관리 팁 중에서요. 그걸 지금 실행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그 30분마다, 1시간마다 5분, 10분이라도 꼭 쉬는 시간을 편성해서 리프레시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래요. 오늘 바로요. 그러면 여러분들 업무에 대한 효율도 늘어날 뿐더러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도 훨씬 덜 받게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하루하루를 내가 생각하고 의도한 일들로 구성하시고 그렇게 하루를 살아내는 충만함, 그런 효능감을 매일매일 느끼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월요일인데 이번 한 주 파이팅 하시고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